안녕하세요, 승준아빠입니다. 바람에 대나무가 많이 흔들리는데요. 아주 좀 음침한 것 같아요. 예. 이쪽에 온 이유는 질경이 촬영하러 나왔습니다. 지금 보시면 질경이가 이쪽에 좀 보이고 있는데요. 원래 이쪽에 많았는데 아무래도 포크레인이 왔다 갔다 하면서 저의 아까운 질경이가 많이 사라졌네요. 지금 이렇게 씨앗도 몇 개 있습니다. 보시면
질경이는 생명력이 매우 강해 차바퀴나 사람의 발에 짓밟혀도 다시 살아난다 하여 질긴 목숨이라는 뜻에서 질경이라는 이름이 생겼으며, 마차나 달구지가 다니는 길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다 하여 차전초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이 산에서 길을 잃어버리면 참 난감한데요. 질경이는 이 사람이나 동물이 자주 다니는 길가에 주로 자라기 때문에 산에서 길을 잃었을 때 질경이를 따라가면 민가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질경이 꽃말은 발자취라고 합니다. 이 동의보감에 따르면 질경이는 감기나 기침, 기관지염에 탁월한 효능이 있고 간을 튼튼하게 해주는 식물로 이뇨작용의 효과가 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질경이를 오래 먹으면 몸이 가벼워져 이 언덕을 뛰어넘을 수 있을 만큼 힘이 생기며 무병장수하게 해주고, 이 뿌리 네 쪽을 먹으면 질병이 낫고 여섯 쪽을 먹으면 온갖 고질병이 없어진다고 합니다. 질경이에 전해오는 전설이 있어서 하나 가져왔는데요. 옛날 어느 산골 마을에 가난한 집 처자가 시집을 가서 시어머니와 함께 살게 되었는데, 이 집도 역시 먹고 살기가 너무 어려워 결혼을 하자마자 식구들의 끼니 걱정에 이 남편이 다른 집으로 머슴살이를 하러 갔습니다. 그런데 함께 사는 시어머니 시집살이가 어찌나 심한지 며느리는 견뎌내기가 힘들었지만 이 남편은 볼날만 기다리며 참고 시집살이를 하였습니다. 이 못된 시어머니는 아들이 꼬박꼬박 쌀을 보내주자 며느리에겐 아주 작은 양 밥만 주고 자신만 배불리 먹었습니다. 그러던 중 시름시름 앓던 며느리는 배고픔을 견뎌내지 못하고 끝내 이 남편이 집에 돌아올 날을 얼마 남겨주지 않고 그만 죽고 말았습니다. 시어머니는 그런 며느리를 양지 바른 곳에 묻어주기는커녕 이 동네 어귀에 그냥 내다 버렸습니다. 이 머슴살이를 마치고 집에 돌아온 아들은 이 반가운 아내를 찾았지만 찾을 수가 없었답니다. 결국 어머니를 닥달하여 사실을 알게 되었고, 남편은 아내가 있을 그 자리로 단숨에 달려가 보았지만 이미 아내의 형체는 온데간데 없고 그 자리엔 이름 모를 풀만 돋아나 있었습니다. 남편은 그 풀을 고이 집으로 가져와 양지 바른 곳에 심었습니다. 아무래도 자기 아내 가져서 말입니다. 그런데 못된 시어머니는 그것을 보고는 이 아들 몰래 캐다가는 살인무 바 길바닥에 내던져 버렸습니다. 하지만 뜨거운 햇살이 비치고 잎사귀가 타들어가도 그 어느 누구도 그 풀에게 물을 뿌려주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설상가상 사람들의 발길에 밟혀 더욱 힘들기만 하였습니다. 그러나 용케도 그 이름 모를 풀은 더욱 뿌리를 내려 새롭게 돋아나 자랐습니다. 사람들은 그 풀을 보고 생명이 참 질기다 하여 질경이라는 이름을 붙여주었습니다. 한편 남편은 아내를 잊지 못하다가 어머니의 성화에 다시 결혼을 하게 되는데, 죽은 아내를 잊지 못하여 재혼한 아내를 홀로 밤을 지새우게 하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봄날 사리문을 나서던 남편은 얼어붙은 땅을 뚫고 올라오는 새싹을 유심히 보고 있었는데 그 모습을 재혼한 아내가 보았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일을 나간 후 재혼한 아내는 그 술을 뜯어다가 나물로 해서 남편에게 반찬으로 먹였는데요. 그 이후 남편은 재혼한 아내가 홀로 밤을 지새우게 내버려 두지 않았다는 뒷이야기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죽은 아내가 자신을 못 잊는 불쌍한 남편에게 큰 선물을 준 것 같은데요. 질경이는 조루증을 치료하고 천연 전립선 비대증 치료제라 불릴 만큼 그 효과가 뛰어난데, 70대 할아버지가 질경이 달인물을 먹고 소변이 폭포수를 만들었다는 이야기가 전해들어올 정도로 남성분들에게 아주 좋습니다. 특히 민간에서는 질경이의 씨가 정력이 좋아 정자를 많이 생산할 수 있고 자식을 많이 낳을 수 있어서 남자분들도 많이 먹었다고 할 만큼 정력 향상에 좋은 효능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과학적으로도 질경이가 함유하고 있는 아우쿠빈이 뇌의 뇌하수체 전엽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인 프로락틴의 분비를 감소시켜 주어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의 분비를 촉진해 주기 때문에 성욕을 증강시켜 주고 관계의 시간을 늘려주어 조루증을 치료하고 신장 기능을 올려주어 소변을 잘 나게 해주며 전립선염을 치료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질경이 대표적인 효능도 간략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변비와 다이어트에 아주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장은 단순한 소화기관이 아니라 면역체계의 끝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장이 건강해야 우리 몸이 건강하고 비만을 비롯해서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등 다양한 대사질환에 걸릴 확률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사람이면 누구나 관심을 가지고 있는 다이어트 성공에도 중요한 기관이 바로 장입니다. 나는 몸신이라는 방송 프로그램에 한 여성분이 출연하셨는데요. 이분은 차전자피 주스를 만들어 드시고 10년 동안 가지고 있던 만성 변비에서 벗어나고 23kg 체중 감량에 성공하셨다고 합니다. 차전자피는 질경이 씨앗 껍질을 차전자피라고 합니다. 사진을 보면 전혀 다른 사람같이 보이는데요. 이 얼굴색도 좋고 아주 미인이 되셨습니다. 이 사례자분은 아침 공복에 딱 한 잔으로 변비를 해결하셨다고 하는데요. 이 만드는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먼저 믹서기에 얼음 7개에서 8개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사과를 껍질째 2분의 1개, 바나나 2분의 1개, 물 700ml, 사과식초 1큰술을 믹서기에 넣고 갈아줍니다. 그 다음 차전자피 가루 2스푼을 넣고 갈아줍니다. 이 차전자피 주스를 마시고 물 한 컵을 마신 뒤 40분에서 1시간 동안 공복 상태를 유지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 드시면 1일 1똥 주스로 변비와 다이어트에 아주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하루에 한 번 정도는 변을 보셔야지 건강하시죠. 이 여성분만 이 주스가 효과가 있는지 몰라서 방송에서는 7명에게 차전자피 주스를 먹게 하는데요. 결과는 이 위의 표같이 모두 배변에 성공하셨습니다. 이 변비와 체중 감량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 주스를 꼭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효능도 우리 여성분들이 좋은 효능인데요. 바로 부인병 개선입니다. 질경이는 여성이라면 즐겨 찾아야 할 약초로 특히 방광암과 유방암에 좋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옛 우리 조상님들은 질경이를 조산약이라 하여 난산으로 고생할 때 달여 먹었다고 합니다. 질경이에는 칼슘과 칼륨 성분이 다량으로 함유되어 있어서 체내에 쌓여있는 독성 물질과 각종 노폐물을 체외로 배출시켜 신장 기능을 향상시키고 염증을 없애는 작용이 뛰어나 질염과 방광염, 자궁염 등 각종 여성의 질염을 없애줄 뿐만 아니라 자궁과 방광을 튼튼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질경이의 아우코빈은 프로락틴의 분비를 감소시켜 여성 호르몬이 황체 호르몬과 에스트로겐의 분비를 촉진시켜 갱년기 증상을 완화하고 호르몬 밸런스를 적정 수준으로 유지해 주어 피부를 건강하게 해주며 수면장애를 없애줍니다. 세 번째는 간 건강입니다. 이 간은 우리 인체에서 크기가 가장 큰 장기이며 무게는 1에서 1.5kg 가량 됩니다. 간의 위치는 복부 안쪽 우측 윗부분에 있으며 인체에 필요한 각종 물질 합성과 노폐물 배출의 기능을 하는데요. 이런 간에 문제가 생기게 되면 인체 내에 노폐물이 축적되고 독성 물질로 인해 뇌 등과 같은 몸속 장기들이 손상을 받을 위험에 처하게 됩니다. 또한 쉽게 피곤하고 지친다면 간 건강을 의심해 볼 수 있는데요. 스트레스와 음주 등으로 인해 간에 무리가 오기도 합니다. 간에 도움을 주는 질경이를 달여서 먹거나 잎을 즙으로 마시면 체내에 들어오는 알코올을 분해시켜 숙취해소와 간의 피로를 덜어주어 간 건강에 효과적이며 간세포 활성화 및 간에 쌓인 독소물질 제거하는 효과가 좋아 간 기능 개선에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노화로 인한 시력 감퇴를 방지하고 눈의 각막을 보호해줍니다. 또 이외에도 질경이는 암 예방에 도움을 주는 음식으로 이 암세포의 진행을 80% 정도 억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항암 효과도 아주 좋은 약초예요.
질경이 효능은 여기까지고요. 질경이 먹는 방법입니다. 질경이는 4월경에 나는 어린잎과 뿌리를 채취하여 주로 나물로 섭취하며 쌈이나 즙, 장아찌 등으로 만들어 먹을 수 있고, 5월 이후에는 다량으로 채취하여 충분히 잘 말려 여러 음식의 보조재료로 사용할 수 있으며 효소를 만들어 먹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질경이 씨앗인 종자는 차대용으로 마시기도 하는데요. 씨는 여름에서 초가을에 채취해 약한 불에 서서히 볶아 놓았다가 질경이 씨 5에서 10g에 물 1리터를 붓고 이 물이 반으로 줄 때까지 달여 하루 2, 3회 마시면 됩니다. 이 질경이 즙은 질경이로 즙을 내어 하루에 2번 아침 저녁으로 공복에 드시면 좋습니다. 부작용도 있는데요. 질경이는 차가운 성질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평소 이 수족냉증이나 몸이 차가운 분들이 과다 섭취하면 복부 팽만과 설사, 복통을 유발할 수 있으니 섭취 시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질경이는 이뇨작용을 높이기 때문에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어 신장이 허약한 상태이거나 만성 신부전증이 있는 분들과 임산부는 섭취를 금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상 질경이 효능과 활용 방법 알아보았습니다. 참 흔하지만 아주 효능이 좋은 약초네요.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더 좋은 정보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